태블릿을 찾아보다가 이 레노버 P11이 가성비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해외 직구로 구매해봤습니다. <laughs> 오! 오! 이거는 케이스.
<laughs> 아니, 이거 뭔지 설명.
이거 뭐라고 하지? 이거 뭐라고 해야 돼?
아, 이거 보호필름.
아, 이거 보호필름. 아, 단어가 생각 안 났어. 레노버, 레노보.
레노보.
<laughs> 왜?
레노보 맞아.
레노보 아니야? 아, 레노보. <laughs> 이야, 대박.
오, 영롱한데? 잠깐만.
여러분, 여러분, 짠. 내 핸드폰. 덕자, 아침 먹을 거야? 새벽 5시 43분이고요. 신랑이 아직 자서 조용히 먹어야 돼요. 우리 덕자는 사과 줄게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. 와우.
덕자 이제 목욕해야 돼요. 여기 당근 있는데 이거 먹을 거야. 덕자 이리 와. 오, 김치 맛있다.
너 맨날 영상 찍을 때 라면 먹는 거 같아.
그러니까. 덕자 일로 와. <laughs> 똥 싸려고.
그지 않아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환자복 같다. 이거 얼마나 트렌디해, 이거.
근데 난 이게 싫어.
이것도 느낌 괜찮은데, 이것도. 바지가 맞으려나 모르겠네. 이건 라지가. 와, 근데 이거 S도 크겠는데? S보다 더 작은 게 있나?
남자는 없잖아.
어, 이거 특이하다, 안감.
어, 이쁜데?
좀 크다, 근데.
이게 S야?
어, 이게 제일 작은 것 같아.
어, 이쁜데? 박자! 박자!
어?
어?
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
<laughs> 이거 원래
원래 다 이래. 배정남도 이렇게 입는다고.
아니 원래 이거 <laughs> 여기까지 올라왔던 거 아니야?
이랬을 것 같아.
아, 미쳤냐고. 여기 허리까지 내려오겠다고. 어?
원래 이래.
아.